네. 예, 여러분 인사 올립니다.
김학동 군수님이십니다.
오후 세 시까지는 어떻게든 시간 맞춰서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약속을 올렸는데 제가 삼십 분이나 늦었습니다. 어, 죄송합니다. 예. 그렇게 하고 오늘 여러분 너무 멋지죠? 이 단청 낙성식과 가을 음악회가 이렇게 열리게 됨을 진심으로, 어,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어, 저는 이제 고향 온 지 한 십 년 이제 됐습니다만은, 어, 대한민국 수도 서울에 가면은, 어, 예술의 전당 또는 세종문화회관 해가지고 이런 공연이 열리는 장소들이 많아요. 어, 그러면은 그런 데서 공연을 하면 뒤에 이제 조명도 새로 달고 그림도 그리고 엄청나게 이제 많은 돈을 들여서 그렇게 할 텐데, 어, 우리 고향 예천은 그런 거 안 해도 되잖아요. 지금 얼마나 멋있어요. 고개 들어 하늘을 보면 더없이 참 청정하고 맑은 푸른 하늘이고요. 또 좌우로 보니까 감이 빨갛게 익어서, 어, 참 이제, 예, 가을이 완성돼가는 느낌을 주고 단풍잎이다 뭐다 해서, 어, 정말 무르익어가는 이런 가을철에, 어, 그것도 깨끗하게 단청해 놓은, 어, 이렇게 절 앞에서 부처님 앞에 모셔놓고 이런 참 노래가락 듣는 아주 멋진 시간, 이거 우리들만 누릴 수 있는 특권입니다. 그래서 오늘 방금 노래하신 어르신 참 구수한 흘러간 노래, 어, 들으면서 저도 아주 신나게 박수 쳤습니다. 어, 그래서 참 반갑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육 일삼 선거에 당선되고 우리 고향에 계신 불자님들 많이 도와주셨잖아요. 어, 그 절대로 잊지 않겠습니다. 어, 우리 고향은 이제 도청 신도시가 들어와서 아파트도 서고 빌딩도 서고 이렇게 또 성장을 하겠지만, 그래도 우리 예천은 참 불교와 또 유교의 그 전통 문화가 살아 숨쉬는 그런 도시입니다. 그리고 이런 것을 우리가 자랑거리로 내세워야 되는, 어, 그런 도시거든요. 그래서 우리 불자님들, 어, 앞으로도 저 사찰 더 자주 여기 좀 찾아보시고, 또 우리 부처님 가, 가르침대로, 어, 자비가 가득한 그런 고장 만들 수 있도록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지난주는 우리 큰 행사 했죠?
예, 농산물 축제를 십이, 십삼, 십사 이 사흘 동안 했는데 온 국민들이 적극적으로 도와주셔서 어느 해보다도 많은 분이 참가하시고 농산물도 많이 팔렸다 그래요. 어, 이렇게 도와주신 우리 국민들께 이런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고맙다는 말씀 올립니다. 아무쪼록 이런 자리에서 뵙게 된 고마운 분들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올리고요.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시기를 빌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네, 다시 한번 우리 김학동 군수님께 감사해 주시고, 근데 군수님 계세요. 어차피 예천 군민을 위해서 심부름꾼이면서 또 여기 용문면에 또 아주 대심부름꾼이신데 올라오셨는데 군수님 노래 한번 들어봐야죠.
이 군수 자꾸 노래를 부르라 그래서 이게 못 불러도 걱정이고 잘 불러도 걱정입니다.
아, 뭐 아니면 되고 엎어야 뒤집힙니다.
아,
그냥 한곡 하시죠. 일 절만 합시다. 시간상 관계없으니까.
그럴까요?
네네. 자, 여기 우리 무너진 사람.
오, 오늘은 저 삼각관계 한번 하세요.
아, 자, 우리 삼각관계 한번 갑니다. 네. 자, 일, 이 절 계속 갑시다. 그럼.
이, 이 노래 내용은 좋은 노래가 아닌데 그죠? 누군가 한 사람이 울어야 하는 사랑에 삼각형을 만들어 놓고 위로에선 세 사람 세 사람 사랑을 고집하며 친구가 울고 우정을 따르자니 내가 우네 사랑이 우네. 하필이면 왜 내가 너를, 하필이면 왜 내가 너를 사랑했나 우는 세 사람.
누군가 한 사람이 울어야 하는 사랑에 삼각형을 만들어 놓고 뒤로에선 세 사람 세 사람 사랑을 고집하면 친구가 울고 우정을 따르자니 내가 우네 사랑 이우네. 하필이면 왜 내가 너를, 하필이면 왜 내가 너를 사랑했나 우는 제 사랑.
예서.
사랑했나 우는 제 사랑.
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잘해.